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기억해요. 1839만회 돌파한 김호중 고맙소의 예술적 가치와 감미로움과 웅장함의 조화를 논하다. 김호중의 고맙소는 감미로움과 웅장함이 조화를 이루는 곡으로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잘 보여줍니다. 이 곡은 1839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 예술적 가치는 여러 측면에서 논의될 수 있습니다. 1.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정성. 고맙소의 멜로디는 부드럽고 감미롭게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청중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김호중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진정성이 느껴지며 가사 속의 고마움과 사랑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듣는 이에게 큰 위로가 되며 특히 힘든 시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위안을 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2. 웅장한 오케스트레이션. 이 곡은 단순한 발라드의 틀을 넘어 웅장한 오케스트레이션이 돋보입니다. 다양한 악기가 조화를 이루어 풍부한 사운드를 만들어내며 이는 곡의 감정선을 한층 더 극대화합니다. 특히 후렴구에서는 강렬한 음향이 더해져 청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김호중의 가창력이 더욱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3. 감정의 깊이와 서사성. 고맙소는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인생의 감사함과 소중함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가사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그로 인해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서사적으로 풀어냅니다. 이러한 서사성은 청중이 곡에 몰입하게 만들고 개인적인 경험과 연결하여 더욱 큰 감동을 줍니다. 4. 비주얼과 무대 표현. 김호중은 고맙소를 공연할 때마다 그의 감정을 시각적으로도 표현합니다. 무대에서의 그의 표정과 몸짓은 곡의 감정과 잘 어우러지며 관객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이러한 요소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공연을 통해 감정을 직접 느끼고 체험하게 합니다. 5. 문화적 맥락과 사회적 영향. 고맙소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현대사회에서의 인간관계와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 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김호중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치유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김호중의 고맙소는 감미로움과 웅장함이 조화를 이루며 예술적 가치가 높은 곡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오케스트레이션, 서사적인 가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특히 현대사회에서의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1839만 회 이상의 조회수는 이러한 곡의 매력을 잘 보여주는 지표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노래로 남을 것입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